자막으로 넣다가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그냥 이거를 제가 강의를 찍어야 되겠다 해서 강의를 찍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이거 소스를 어디서 가져오냐면 Pexels에 들어가서요. 컬러라고 쳐주면 렉이 걸립니다. 왜 렉이 걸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컬러라고 쳐주면 사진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. 이 사진이 바로 요겁니다. 예, 요 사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가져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배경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. 가져오시고 그림 서식에 들어가서 슬라이드 쇼 최적 배율에서 1280으로 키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미리 보기 보이죠? 미리 보기를 보면서 그림의 구도를 잡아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그림 서식 들어가서 꾸밈 효과, 그리고 이 흐림 효과가 있거든요. 이 흐림 효과에서 흐리게 눌러주고, 그 다음에 꾸밈 효과 옵션에 들어가서 반경을 겁나게 한 60으로 높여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Shift F를 누르면 이렇게 배경이 나오고, 이거를 프린트 스크린샷 찍고 Ctrl V 누르면 이렇게 스크린샷 찍힙니다. 자, 이거를 그림으로 저장할게요. 그림으로 저장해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하고, 그 다음에 그림 채우기에서 삽입, 파일, 배경 서식에서 그림을 이렇게 채워주면 배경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가져와야 되는데, 영상도 역시 구글에서 Pexels video를 치시면, 역시 컬러라고 치시면, 지금 이 Pexels가 이게 약간 렉이 걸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자, 이 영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이게 애니메이션 아닙니다. 이게 영상입니다. 네, 제가 좀 사기를 친 거예요. <laughs> 근데 나머지는 다 그 애니메이션입니다. 네, 뭐 멘트가 나오는 건 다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살짝 위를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크기를 좀 줄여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애니메이션 창에 들어가서 요걸 지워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전 효과 함께 시작을 하면 그냥 슬라이드를 틀면 바로 재생이 됩니다. 뭐 마우스를 누를 필요도 없이. 됐죠? 자, 그 다음에 멘트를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멘트를 넣습니다. 자, 이제 멘트를 넣을 건데 애니메이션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이 한 멘트마다 밝기 변화랑 이동을 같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대충 네모를 만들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.
자, 위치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에서 선, 그리고 효과 옵션에서 오른쪽, 그리고 요거를 살짝 왼쪽으로 옮겨준 다음에 이 애니메이션 끝선을 맞춰줍니다. 이런 식으로 됐죠? 이것도 똑같이 요거는 왼쪽에서 오는 거고 요거는 오른쪽에서 오게 할게요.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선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역시 선, 이건 왼쪽으로, 그 다음에 기준선에 맞춰줍니다. 자, 없애주고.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이전 효과 함께 시작을 하고 재생시간을 한 0.8초로 주면 이렇게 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맨 처음에 만든 걸 보여드리면 밝기 변화가 있죠? 그래서 여기서 이 두 개에다가 애니메이션 추가를 한 다음에 밝기 변화를 추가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순서가 중요한데 밝기 변화가 먼저 되고 나서 이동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밝기 변화가 재생시간은 한 0.8초로 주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근데 뭔가 좀 센스 있게 요거를 지연 시간을 0.15초를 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들이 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먹인 겁니다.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 작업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멘트를 미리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기준선을 잡고 여러분들이 원했던 배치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알려드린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형식 지정에 들어가서 그림자 있습니다. 그림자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런 식으로 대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